격려 왔으면 뒤에서 인사하지.
태극기
어디 앞으로 돌아다녀.
아니, 그 자기 차례 해야죠. 지금 어차피 안 된다고. 일단 차례대로 해요.
장동혁 대표님.
예.
대표가 법사위 격려 오셨으면 뒤로 돌아다녀요.
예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앞으로 건방지게 돌아다녀.
그렇다고 당대표한테 건방지다는 소리만 안 되죠.
건방지지?
아니 근데 언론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.
배워야 돼.
의원님, 예.
카메라 이게 있기 때문에.
아, 오늘 카메라 진짜
후배
당연히 뒤로
많네.
의원이 아니라
가야죠.
당연히 뒤에 앉아야지.
국민의힘 당대표입니다.
난 저런 거 처음 봤어요.
예의를 좀 지켜주시죠.
아니요, 전혀 안.
이렇게 가운데로 온 적이 없어요. 얼음
예, 고생 많으십니다.
법사위 출신의 대표가
예, 안 좋아지는 정상으로 대표님 같이 있어요.
사망. 아, 아, 아.
다시.
같이 오세요.
사망 음, 아, 그래서 나는 이제 뭐
이렇게
장동혁 대표님 다시 오셔야 되는데, 법사위. 법사위 다시 오셔야 되는데.
정청래 대표님 모시고 올게요.
<laughs> 그렇게 하시죠.
격려 왔으면 뒤에서 인사하지.
태극기
어디 앞으로 돌아다녀.
아니, 그 자기 차례 해야죠. 지금 어차피 안 된다고. 일단 차례대로 해요.
장동혁 대표님.
예.
대표가 법사위 격려 오셨으면 뒤로 돌아다녀요.
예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앞으로 건방지게 돌아다녀.
그렇다고 당대표한테 건방지다는 소리만 안 되죠.
건방지지?
아니 근데 언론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.
배워야 돼.
의원님, 예.
카메라 이게 있기 때문에.
아, 오늘 카메라 진짜
후배
당연히 뒤로
많네.
의원이 아니라
가야죠.
당연히 뒤에 앉아야지.
국민의힘 당대표입니다.
난 저런 거 처음 봤어요.
예의를 좀 지켜주시죠. 예.
아니요, 전혀 안
이렇게 가운데로 온 적이 없어요.
예? 그거는 아니죠.
그런 적이 없어요.
어른 말씀 좀 들어.
<laughs> 어른 나와야지.
어머.
아, 그만 좀 합시다.
아니,
왜 자꾸 말을 자꾸 그래.
아유, 그만. 아니, 아니 잠깐만.
어른 말씀 들어요.
아, 그만하시죠, 그만하시죠.
뭐 예의를 지켜야죠.
그만하세요.
어른 말씀 들어요.
그만하시죠.
그만하세요.
성인.
어디서 사과하세요.
그만하세요.
말이 많아지면 실수가 생기는 거예요. 그만하세요.
화나기 전에 좀 조용히 하세요.
그만하고 사과하세요.